구석구석 틈새 먼지 재밌고 깔끔하게 청소해요. 쫀득쫀득 클리너.
아주 지갑을 밥 먹듯이 해. 회사 꼴 잘 돌아간다.
팀장이에요.
아, 죄송합니다. 누군 일하고 싶어서 빨리 온 줄 알아? 책상은 또 왜 이렇게 더러워? 이래가지고 무슨 업무에 집중을 하겠다고? 어? 에휴, 출근도 늦게, 책상도 더러워. 팔자는 게 뭐냐? 야, 이씨, 키보드에 과자 부스러기! 너 애기야? 앞으로 이걸로 청소해. 젤 클리너야. 슬라임 아니야, 씨. 청소 전에 조물조물 말랑하게 만져주고 먼지 부스러기 착 하면 깨끗해져. 에이에스엠알. 니 자리 니가 청소해. 씨. 놀고 있네, 놀고 있어. 일해라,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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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삼, 아니, 사, 오.
쫀득쫀득 클리너.